옥전농부 분양 안내 먼저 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옥전농부 문그로우나 블루엔젤, 블루에로우, 그 다음 한 일 미터급 나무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에메랄드 골드, 그 다음에 골든 스마라그 이런 부분들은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필요하신 분들 연락 좀 주시고요. 킹 오브 브라반트는 일 미터 오십입니다. 일 미터 오십 킹 오브 브라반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광고 끝. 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문그로우, 문그로우 삽목한 거 지금 페트병을 활용해서 삽목해 놓은 겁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날 삽목을 한 거고요. 어, 흙은 상토를 사용했고요. 상토를 사용했고, 이건 밀폐샵을 한 겁니다. 밀폐샵을 한 거고요. 지금 보면은 이제 삼십이 일이 된, 삽목한 지 삼십이 일이 된 문그로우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아주 상태는 양호하고요. 하여튼 그 밀폐 삽목할 때 가장 적인 지금 곰팡이는 아직 없습니다. 지금 이제 삼십일 일 이제 한 달이 됐는데 아직 곰팡이가 없는 것 보니까 아직까지는 안심입니다. 근데 항상 매일매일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어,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걸리는, 뿌리가 내리기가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이 걸리는 동안에요. 이게 잠시 잠깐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되면은 곰팡이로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곰팡이가 만약에 발생이 된다라 그러면 저는 소주 부분으로 활용할 겁니다. 소주. 소주. 그리고 또 이제 뭐 곰팡이, 뭐 저기 곰팡이가 생기게 되면 방지하는 부분은, 어, 락스, 락스 부분도 좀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락스 조금 이제 물에다 희석해 가지고요. 이렇게 뿌려주면은 곰팡이 부분을 예방할 수도 있고 방지를 할 수 있다 그러거든요. 여러분도 좀 참고를 해 보시고, 어, 저는 이렇게 소주로 좀 활용을 해요. 소주 먹다 남은 거 조금씩 모아놨다가 그것 가지고 좀 활용을 하는데, 하여튼 곰팡이가 생기게 되면은 하여튼 적극적으로 곰팡이 방지하는 부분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기간이 길다 보니까 관리하는 기간이 길어요. 이게 문그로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관리하는 기간이 긴 만큼 또 발생하는 어떤 변수들이 많습니다. 근데, 근데 삽목하는 부분에서는 가장 큰 변수는 곰팡이에요. 곰팡이. 곰팡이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보관하는 방법은 이제 직사광선을 피하고 그, 어, 반그늘에다가 보관 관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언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삽목은 어떤 것이든 간에 문그로우든 뭐 침엽수이든 편백개념 부분이든 어떤 계통이든 간에 식물 부분은 삽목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온도, 습도, 통풍. 세 가지만 관리 잘하면은 삽목은 무조건 성공을 해요. 근데 물론 이제 음, 삽목이 안 되는 수종이 있습니다. 삽목이 안 되는. 그런 삽목이 안 되는 수종 같은 경우는 이제 씨앗, 씨앗 발아 부분이라든지 이제 이런 걸로 해야 되고 또 접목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수종에 따라서는 삽목이 아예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소나무 같은 경우는 삽목이 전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부분 좀 참고를 좀 하시고, 제가 오늘 영상 부분, 기록 영상 부분을 남기기 위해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입니다. 삼월 육일. 지금 이제 이 삽목한 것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이고요. 그래서 삼십이 일이 된 문그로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음, 과정 부분 또 영상 부분도 저도 이제 공부도 할 겸 영상 부분을 올립니다. 여기는, 어, 환경 부분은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삽목을 했으니까요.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 이게 환경에 따라서도 많이 다르거든요. 노지에서도 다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시설이 돼 있는 곳하고 또 안 돼 있는 곳하고 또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베란다 중에서도 이렇게 이제 그늘이, 반그늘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렇지 않는 곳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달라요. 근데 이제 세 가지만 지키시면은 삽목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온도, 습도, 통풍 이 세 가지만 잘 활용하시고요. 근데 이렇게 밀폐를 한 부분은 통풍 부분은 어렵죠. 통풍이 어렵습니다. 통풍이 어려우니까 가끔 가다가 이렇게 병 뚜껑 부분으로 저는 이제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뚜껑을 한 번씩 열어주는 걸로 해서 통풍 부분을 조금 하고요. 지금 보면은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지금 봄이 됐습니다. 봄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게 되면은 이제 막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면 베란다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베란다 많이 올라갈 때는 저는 여기에 이렇게 사각 부분을 뚫어서요. 뚫어서 이제 캘러스가 형성되는 이 개월 정도 되면은 캘러스가 다 형성이 될 거예요. 이제 이 개월 정도가 되면은, 그러면 그때는 요렇게 구멍을 뚫어서 통풍 부분을 시켜줄 예정입니다. 하여튼 이게, 음, 이월 이일이니까 사월 이일, 오월 이일, 유월 이일, 칠월 이일, 이제 칠월 이일 이후가 돼야지 뿌리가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공을 하더라도 칠월 이일이 넘어야 성공이 됐는지 실패를 했는지 알 수 있고요. 그 전에 만약 곰팡이로 만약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과정 과정 제가 연결 부분을 이렇게 영상 부분을 연결하겠고요. 하여튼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곰팡이 부분도 없고 하여튼 삽수가 건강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 하여튼 육십이 일이니, 삼십이 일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까지는 뭐 삽목을 성공할 수 있다 없다 이런 부분은 아직은 장담을 못해요. 하여튼 과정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속적으로 좀 올리겠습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 옥전농부 처음 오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요, 어, 문구로우, 문구로우나 블루엔젤, 블루에로우, 어, 일 미터급들, 일 미터, 그 다음에 에메랄드 골드, 골든 스마라그 육십에서 팔십 정도 이렇게 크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옥전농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